자, 다음 임무로 넘어가겠습니다.
시간이 되었다.
여왕님 레이드 뛰신다.
남아있는 무리 우두머리들을 상대해라. 그들의 것을 빼앗아라. 모든 적의 생명을 받아들여라.
리얼 레이드 임무. 공대장 칼날 여왕. 자, 시작하죠. 일 렘 야그드라.
먼저 상대를 알아야 한다. 야그드라, 산성액을 불길처럼 내뿜는 벌레다. 그레이스, 그 거대한 몸집은 증오로 가득 차.
크레이스 이 렘. 멧돼지야 그냥. 삼 렘.
슬리반, 무한생식의 어미, 무모하고 파괴적이다.
아우 징그러.
그들을 처치해라. 그러면 모든 적을 다스리리라.
여왕님 가신다.
이 셋은 자신의 무리 대부분을 군단 공격에 내보내고 지금은 무방비 상태다.
이시야, 거대 괴수를 지켜라. 이 우두머리들은 내가 직접 상대한다.
여러 능력들이 생겼습니다, 우리 여왕님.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아자.
이 세상은 나의 것.
도약.
여왕님, 새로운 형태, 강력함, 공중으로 뛰어올
리퍼텍. 사이오닉 돌진. 와.
새로운 공격 능력, 사이오닉 돌진, 빠르게 질주, 이동 경로에 있는 생명체 파괴.
이건 레벨업.
계속 이번엔 뭐지?
이 힘의 근원, 젤나가.
다 챙겨줘야 돼.
원시 바퀴 도움이 된다.
도움이 된다.
야그드라의 무리와 싸운다.
합류한다.
새로운 형태, 정수 변환 가능, 상처 치유, 자신과 주변의 적을 치료함.
힐. 이 힐이 진짜 사기예요.
군단이 모두를 복수는 나의 것이다.
케리건 자체가 사기지만 마나 사는 게 미친듯이 빠릅니다. 케리건이. 금방 차.
대, 이번엔 뭐지?
무한 스킬이 가능하지.
모조리 없애주마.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일단 주변을 좀 살펴보면서 조심해서 가도록 합니다.
우리는 적응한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여왕이 듣고 있 시간이 되었다.
살살 꼬셔야 되는데
뭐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울트라 하나만 꼬셔서 잡아.
마음을 비워.
이 도약 공격이 순간 딜은 상당히 셉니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사이오닉 돌진은 범위가 사기고
나는 군단이다.
힐은 그냥 사기고,
정복은 계속된다.
이 케리건의 존재로 난이도가 엄청 떨어졌어요.
이 세상은 나의 말에
좀 어려워야 될 미션도 얘 때문에 너무 쉬워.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와, 와, 레벨업.
우리는 적응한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맞아. 여기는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은데?
대담하게. 이번엔 뭐지?
음, 없어요.
마음을 비워. 오, 시간이 되었다.
자기도 이런 사기 캐릭을 만들어냈어. 와, 저글링 따윈.
뭐지?
돌진 한번 긁으면 다 죽지.
나는 군단이다. 복수는 나의 여왕이 듣고 있노라.
자, 또 살살 꼬셔보자.
말해.
울트라랑 같이 싸우긴 좀 위험하지. 아, 다 오네.
이 세상 이번엔 뭐지?
야, 싸워. 와,
내가 손봐주겠다.
와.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어차피 캐릭은 워낙 사기라서 어떻게도 이겨.
복수 말해.
추가, 박, 추가.
이번엔 뭐, 뭐지?
그래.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자, 일레임. 바닥 피해하세요. 바닥.
망가진 무리의 우두머리.
안 돼.
겁먹은 거냐, 야그들아. 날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잖아, 안 그래?
바닥 피해요.
그렇게 변했다고 달라질 건 없어. 너의 육체를 녹여주마.
죽음이 널 기다린다.
족밥 있네. 바닥 피해요.
이 나약한 것을.
바닥만 잘 피하면 돼.
군단이다. 정, 놈이 알을 낳고 있어. 알을 파괴해라.
어디서 알을 까고 있어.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마음을 비워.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큰 건 좀 빨리 부셔줘야 돼요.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바닥 피해요.
내가 손봐주겠다. 나는 군단이다.
거기 멈춰라.
거기 멈춰라.
나의 것이다. 걸리적거려.
어후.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정복은 계속된다.
바닥 피해요.
너의 공포가 느껴진다.
아우 씨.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우리는 적응한다.
오호. 와.
난 군단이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아우, 진짜 네임드 뒤로 해야 되는데.
걸리적.
거기 멈춰라.
쫄쫄하게 바쁘네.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는 적응한다.
대담하게.
좋아.
군단이 모두를 정복한다.
힐. 아, 그만 좀 숨어. 귀찮아 죽겠네.
죽음은
오호호호호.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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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마음을 비워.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아, 나 진짜. 그만 좀 도망가라.
나는 군단이다. 대담하게. 내가 손봐주겠다. 우리에게 나중은
아우, 진짜 보스가 야비해.
너 여왕이 듣고 있노라. 걸리적거려. 정복은 계속된다.
아, 참. 코만 좀 숨어, 이씨.
널 기다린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모조리 삼켜주마. 뭐지? 군단 이번엔 뭐지?
거기 멈춰라!
말해. 자, 시간이 되었다.
아우.
난 군단이다.
가만히 좀 있어.
대담하게. 걸리적거려. 우리는 적응한다. 우리에게 나중
어허.
마음을
됐어. 이 청수는 이제 제 겁니다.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죠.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좋아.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정복은 이번엔 뭐지?
이제 가도록 하지. 추가 병력.
나의 무리 원시 히드라리스크가
왔다.
복수.
알까로 가자.
서둘러. 알들이 부화하기 전에 없애야 해. 가장 큰 것부터 처리한다. 뭐지? 우리에게 나중
큰 건 울트라리스크로 튀어나오니까 빨리 잡아줘야지.
대담하게. 마음을 비워. 이번엔 뭐지? 여왕이 말해. 복수는 날 시간이 되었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네, 낙하주머니 쓰라고?
말해.
싫은데요. 별로 안 좋아 그거 낙하주머니.
정복은 계속된다.
왜 이렇게 좋다고 하는지 모르겠어 난.
이번엔 뭐지?
다 저글링 히드라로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금방 다 죽는데 뭐가 좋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우리는 적응한다.
좀 빨리 까러 가야 돼.
시간이 되었다.
난 거대 개수가 짱 좋아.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거대 개수가 최고지. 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저거 잡는 게 좀 문제인데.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와.
내가 손봐주겠다.
알까로 가자.
복수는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알까기.
걸리적거려.
아이고, 나왔네.
난
힐.
쓴맛을 보여주마. 난 말해. 이번엔 뭐지?
좋아. 힐.
마음을 비워.
레벨업.
정복은 계속된다. 대담하게. 우리는 적응한다.
어, 저기다. 놈들이 온다.
시간이 복 말해.
와, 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어, 울트라도 온다.
뭐지?
잠깐 봐줘. 타임.
이 세상은 나의 것. 여왕이 듣고 있노라.
와.
쓴맛을 보여주마.
힐.
이번엔 뭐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좋아. 또 나오나?
대담하게.
안 나오는 거야.
나는 군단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시간이
우와.
모조리 없애주마.
와.
우리에게 한계란 없.
힐.
뭐지? 쓴맛을 보여주마.
어, 여왕님.
여, 이번엔 말해.
죽으시면 안 돼, 여왕님.
복수는 나의 것이다.
회복을 하고 가지.
뭐, 말해. 시간이 되었다.
가자.
정복은 계속된다.
몇 마리 좀 죽은 것 같긴 하지만 괜찮아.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병력 추가다.
나의 무리는 싸울 준비가
됐다. 네, 가자.
이번엔 뭐지?
그래서 병력 살리기가 되게 힘, 아, 되게 힘들어요.
우리는
정말 어려워.
너의 힘이 느껴진다. 너를 없애고 피를 볼 만한 가치가 있겠군.
멧돼지가 온다.
베어버려라. 산산이 찢어놔라.
한계란 없다.
어, 바닥 피해요.
레이스가 간다.
레이스가 간다.
모두를 정복하리라.
이러면 쫄이 튀어나오는데 이게 처리가 상당히 어려워.
뭐지? 이번엔 뭐지? 정복은 계속된다. 마음을 비워. 마, 여왕,
어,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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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쫄. 아, 내 히드라.
찢어버리겠다. 형체도 남지 않게.
아, 히드라 킬로 조당했어.
마음을 비워.
오,
나는 군단이다.
너의 공포가 느껴.
아, 피할 수가 없다.
말해.
히드라 다 죽었네.
난 군단이다.
아, 히드라님 분재요. 너무 못하시네요, 히드라님.
한계란 없다. 대담.
우와.
계속된다. 이 세상은 나의 것.
어.
마음을 비워. 우리는 적응한다. 군단의 분노를 느껴봐라.
온다 멧돼지.
나는 군단이다.
우와. 피해. 어.
복수는 나의 것.
힐.
마음을
쫄 처리하느라 바쁘네.
대담하게. 난 군단이다.
오호.
우리는 적응한다. 이 세상은 말.
아.
이번엔 뭐지? 승 복수는 나의 것이다.
오호. 아, 네. 바퀴.
여왕이 듣고 있노라.
극딜, 극딜. 네임드 극딜.
승 복수는 나의 것. 말해.
어우, 하나 살았네. <laughs> 정수 냠냠.
나는 군단이다. 뭐지?
가자. 자, 병력도 추가돼. 괜찮아.
마음을 비워.
또 줘. 많이 줘.
나의 무리가
도착했다.
적들을
저 부순다. 여왕님 앞으로. 여왕님 가신다. 이제, 이제 저 젤라라가 유물 하나를 더 찾아야 되는데 이쪽이었나? 아니, 여기 아니었어.
이것들은 상대를 감지하면 폭발한다.
맹독충이다.
말해.
여왕님 혼자 싸우신다.
이번엔 뭐지?
한번 긁으면 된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이게 더 효율적이죠.
시간이 되었다. 뭐지? 마음을 비워.
이쪽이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여기 마지막 유물이 있다.
나는 군단이다.
좀 먹기가 귀찮다.
라바사우루스 산성핵으로 공격한다. 서둘러 처치해라.
처치하는 것보다 도망가는 게 낫다.
계속된다.
데미지가 좀 아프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한.
아, 아파.
대담한
어. 오호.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laughs> 데미지가 더럽게 세요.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힐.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울트라 세 마리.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하나, 둘. 으아.
마, 복수는 나 말해.
힐.
시간이 되었다. 우리는 적응한다.
병력은 살려야지 일단.
나는 군단이다.
뭐 이번 네임드에서는 별 쓸모가 없는데
쓴맛을 보여주. 이번엔 뭐지?
그래도 살려야지.
쓴맛을
죽으면 기분 나쁘잖아.
뭐지?
어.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와, 실수.
너의 공포가 느껴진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여왕님은 가신다.
마음을 비
자, 요거를 처리를 좀 해야 되는데.
대담하게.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리퍼텍.
정복은 계속된다.
이걸 먼저 청소를 하죠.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군단이 모두를. 이번엔 뭐지? 우리는 저
냅두면 또 리젠 되니까 빨리 가야 돼요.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이건 일단 넘어와서 울트라를 먼저 처리하자.
우리에게 한계란 없. 여왕이 듣고 있노라. 나는 군단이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여왕님의 돌격.
대담하게. 마음을 비워. 이 뭐지?
야, 됐고.
말해.
저거 하나 더.
시간이 되었다. 걸리적거려. 정복은 계속된다.
저 위에도 하나 더 있는데.
이번엔 뭐지?
일단 넘어와서
이번엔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맹독충 처리.
우리는 적응한다.
자, 모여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군단이 쓴맛을 보여주마, 맨. 복수는 쓴맛을 보여주마. 여왕이 듣고 있노라.
여기 울트라를 잡으러 갈까요?
시간이 되었. 말해.
아, 니들 다 너무, 다 오면 어떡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야, 너무 많아. 다 오면 어떡해.
우리에게 말해.
어, 리젠 됐다.
군단의 분노를 느껴봐라. 걸리적거려. 대담하게.
Oh my god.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졸라 많이 죽었다.
나는 군단이다. 정복은 계속된다.
아, 괜찮아, 괜찮아. 이 네임드에선 쫄이 별 의미가 없어.
우리에게 한계란 없.
이 조도 별 소용이 없어.
우리는 적응한다.
이 애들 다 살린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마음을 비워.
삼렘.
대담.
저거를 다 피하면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그 쫄들이 다 피한다는 건 무리지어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군단이 뭐
더 많아지거라.
정복은 계속된다. 우리는 적응해.
아, 아 이건 못 살려.
난 복 말해.
이건 아, 안 돼. 아무래도 안 돼. 최대한 보스나 좀 때리고 죽어야지.
모조리 없애주마.
와,
대담하게 모조리 삼켜주마. 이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얘는 거슬리니까 잡고 저거를 빨리 잡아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 한번 둘러싸면 끝이야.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순식간에 죽어요.
난 군단이다. 자비는 없다. 정
오! 바닥을 이렇게 깔아대는데 다 살 수가 없지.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아우 극혐. 빨리 좀 죽어라.
걸리적거려. 마음을 비워.
아, 공안 좀 뽑아.
난 군단이다.
바닥을 참 이쁘게도 깔아놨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우리
저놈 잡아라.
이번엔 뭐지?
에타. 마지막 총수도 냠냠.
나는 군단이다.
병력을 주죠. 왜 줄까?
주르반.
안 끝났으니까.
우리 우두머리들은 죽었고 남은 무리는 군단에 합류했다. 넌 임무를 완수했다. 이렇게 훌륭하게.
넌 저그다. 너의 정수엔 힘이 넘쳐 흐르지.
통수치겠다.
목이 마르다.
배가 고프다.
수천 년 만이야. 네가 내 진화의 먹잇감이 돼줘야겠다.
왕. 그리고 주르바는 벨리알이 되었다.
나도 궁금했다. 네가 언제 본색을 드러낼까?
아무리 봐도 그건 벨리알인데.
저그가 따라야 할 건 자기 자신뿐이다. 죽거나 죽이거나 넌 알고 있다.
물론이지.
둘 중 하나는 잡아먹히고 더 강한 존재로 다시 태어난다. 이것이 저그의 생존 방식이다.
마지막 레이드입니다.
말해. 시간이 되었다.
또 바닥 피해요. 블리자드 게임은 역시 바닥 피하기지.
자비는 없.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아!
우리에게
빨리 극딜을 해서 일 페이지를 넘겨야 돼.
잡아먹고
아!
오로지 그 방법뿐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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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모든 원시자
어, 어서 극딜을 해야 돼. 일 페이지를 넘겨라.
내가
와!
대담하게.
뒤에서 축소 올라오는 거 보서 어느 정도 예상은 할 수 있어요.
난 군단이다. 군단은 모두를
물론 그것만 가지고는 다 피할 순 없지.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아하.
우리에게 안전하게. 잠시 복귀.
오호.
말.
오호호호호.
난 군단이다.
최대한 살리려고 노력은 하는데 다 살리긴 힘들어.
역. 승낙.
바닥 피해요. 아!
승낙하게 해주마, 맹스크.
아, 빨리 제발 이 페이지.
모두를 정복한다.
이 페이지 안 하니? 아, 안돼.
나는 군단이다. 말.
아, 야, 맞네.
걸리적거려. 이번엔 승낙.
<laughs> 다 죽네. 뭔가 넓어.
우리에게 함께하는
이 페이지만 넘기면 아, 캐릭터 혼자 잡을 수 있는데.
나의 것이다. 우리에게 난
어, 이 페이지다. 넌 끝났어. 이 페이지가 더 쉬워.
어둠이 함께하는
어허. 바닥 데미지가 좀 아프긴 해.
난 군단이다.
이번엔 아니.
이 바퀴는 끝까지, 끝까지 살 수 있을 거야? 아, 영웅 바퀴네. 다 죽었는데 혼자 살았어.
우리에게 나 제루스는 내 것이다. 이치야, 거대 괴수를 준비해라. 이제 코프룰루 구역으로 갈 시간이야.
이렇게 렙업 잔뜩 해서 강해진 여왕님. 정말 미친듯이 강합니다.
이번 변신으로 인해 여왕님의 능력이 변경되었습니다.
능력이 변경되었습니다.
원하신다면 여왕님의 방에서 변경 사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눈바람님 어서오세요.
여왕님께서는 강해지셨고 또 다른 세계를 손에 넣으셨습니다. 앞으로 우주를 정복하실 겁니다.
정복.
그건 잘 모르겠지만 이제 저그가 다른 종족의 놀이개가 되는 일은 절대 없을 거다.
정키벙키.
그것이 젤나가라 할지라도 우리는 변했어. 이제 다른 세계들이 기다리고 있다. 고대의 존재가 날 공격할 거란 걸 알고 있었어?
당신의 정수, 그는 그 정수에 끌렸.
정수에 끌렸다.
넌 경고 한마디 없었고.
그는 저그였다. 당신도 저그다. 하나는 죽고 하나는 더 강해진다. 당신도 알고 있다.
이제야 네가 조금씩 이해가 된다, 데하카.
그리고 능력.
원시무리 우두머리들의 강력한 정수로 인해 여러 개의 새로운 능력들이 깨어났습니다.
레벨업 신난다. 많은 능력들이 생겼죠.
새로운 단계의 능력들이 깨어나면 이 세 번째 열에 있는 능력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제 능력을 보면 일단 에너지 폭발은 워낙 좋아서 이거 버릴 수가 없고, 음, 체인 라이트닝 이것도 조합이 되면 괜찮은데, 음, 아직은 음, 아직 필요한 게 없네. 일단 힐, 자동 추출장, 돌진도 좋긴 해요. 지속효과 삼십 퍼센트 있는 거에 괜찮죠? 그리고 쌍둥이 일벌레, 이게 정말 사기적인 능력이지. 자, 일벌레가 쭉쭉 나옵니다. 미친듯이 나와.
음. 자, 이걸로 할까? 찐라인 뭐가 있구나.
너의 작업에 대해 말해봐.
생명체를 볼 때 그 잠재력을 관찰, 유전자, 배열, 조작, 분리, 결합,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음, 생명체를 먹고 뼈를 으겜, 내 몸속에서 실험체를 만지고 개조하고 변경함, 훌륭하게 만듦.
만듦.
완벽하게가 아니고?
완벽은 없음.
완벽은 없음. 완벽이라는 목표는 계속 변함, 멈추지 않음. 따라갈 수 있지만 붙잡을 수 없음.
붙잡을 수 없음.
넌 확실히 쓸모가 있구나.
잘 모르겠음.